오늘은 4월 말 마지막 조금물때에 맞춰서 추자도로 참돔낚시 재도전을 하였습니다. 이곳 포인트는 상추자도에 위치한 큰 시린여, 시루여라고 불리우는, 멀리서 봤을 때 시루떡처럼 그런 널따란 여처럼 생겼기 때문에 시루여라고 지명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물때이고요. 조금 물때 중에서도 가장 조수의 간만의 차가 약한 거의 무시가 되겠습니다. 참돔은 조금 전후로 조황이 좋기는 하나 오늘은 조금 중에서도 물이 가장 약한 조금이기 때문에 물이 좀 집어가 될 정도로 물 힘은 약하더라도 방향이 지속적으로 같은 방향으로 흘러줘야 밑밥 효과가 좋을 텐데, 일단 시간상으로는 초썰물이 이제 막 시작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본류가 조금 생기기 시작하면 아마 밑밥 효과도 나타날 거고, 그때 대상 어종인 참돔이 입질을 해줄 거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작하는 채비는 원더랜드 그랜드마스터 2, 2호대죠. 2호 50대에 릴은 5000번 스피닝 릴, 원줄은 합사 2.5호, 목줄은 5호, 찌는 기울찌 3호, 그리고 순간수중 1호, 그리고 오비봉돌 3개, 고부력 기울찌 전유동 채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춥네요. 오늘은 사실 앞전에 모여 3월 말에 했던 모여의 수온, 지난 하추자도의 삼복여 조금물때의 수온 대조했을 때 오늘이 제일 참네요. 찹찹하네, 찹찹해 아주 차차 아주 시리다 시려. 예. 그러니까 한 마리면 돼요. 한 마리. 두 마리도 필요 없대.
왔다. 와, 사이즈 좋다. 으싸. 그래, 그 신발이 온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 그래. 으싸. 어우, 야. 어우. 어우.
사이즈 된다.
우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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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자는 되겠지? 어우. 모르겠어요. <laughs> 네, 꺼내봐야지 알아.
수심이 너무 깊어서?
그리고 이 원더랜드 그랜드마스터 2 2호 대가 이게 조금 고기의 힘을 잘 빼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몰라요. 올려봐야 알아. 사실 이 낚싯대로 두렁여에서 작년 이맘때 1m 38cm의 대부시리를 낚았죠. 그때도 허리가 남았었으니까.
그렇지, 도와드릴까요? 아니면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멀리, 멀리 더. 아무 관계없어. 조금 멀리 쳐가지고 흘리면 올 것 같아. 어채가 보이는구만. 어채가, 미녀의 어채.
크다.
에이.
아, 육자.
드롭봉 되겠다. 드롭봉 하나, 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잘다 달아. 그래도 뭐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더욱더 분발을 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쁜 참돔, 이쁜 미녀 참돔 왔습니다. 멀리 깊이 한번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속조류가 좌측으로 천천히 꺾네요. 이제 들물 방향으로 살짝 꺾고, 들물 방향으로 꺾기 시작하니까 이제 열기들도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왔어, 왔어, 왔어! 아이씨! 아, 미치. 겁나 큰 건데. 아, 그것 낚싯대 통차. 아, 나이씨. 아, 진짜. 지금 괜찮네. 이거. 안 보이는데. 돌에 묶으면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하세요?
아, 그래요? 이거
아, 그런 식으로.
눌러서 세 번 동그라미 해줘요.
이렇게 원줄은 터지는 적 거의 없죠. 감생이 할 때도.
네.
돌에 묶음에서도.
네.
오, 지금 물 좋은데. 오, 물 형성 되네, 여기. 물 형성 되는데? 좌측에? 잘못하면 한 마리 나오겠다. 잠깐만, 한번 해볼게요. 네. 어우, 자인들이네. 자인들이야. 자인들.
자인들 하잖아요.
예.
네.
<laughs> 원줄이 두껍긴 두껍다. 오호.
아, 오예요?
오호. 네, 오호 안 써본 지 한참 됐는데.
아, 이후에 잡아야죠.
마지막 캐스팅. 여였네. 살짝 찌그러졌네, 그죠? 그치?
네. 대로도 하고 등으로 하고 그러네.
아니, 조금 멀리 칠 때는, 아니, 무조건 참돔 본류는 그냥 등으로만요. 이런 식으로만. 입이 하나 달았더만 거기를 못 넘어가네. 근데 넘어가도 문제인 게, 응? 더 내려가질 못하니까.
와, 팍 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작년 걸렸는데.
네. 큰 돈만 있으면 잡고 있어도 훅 갖고 와버리는데.
네, 무조건인데. 어차피 썰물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저희가 했던 자리보다 여기가 더 낫네.
이게 훨 낫지.
여기 훨 나아.
예.
일부러 이렇게 왔어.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아, 왔다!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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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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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역시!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6자 정도 될까? 오, 요, 요, 요.
이용스가 아니고 한번 흘려야 돼, 지금.
소! 어! 먹질 몇 호예요? 일로 오세요. 손만 보세요. 일로 와.
<laughs> 응.
예, 피해줘.
놓치면 어떻게.
좌측으로 하지 말고 우측으로만 이렇게 누워 장단 맞춰서 릴링만 하시면 돼요. 오, 야, 이거 7자다. 오세요, 빨리.
진짜다, 진짜. 더 크다, 더 크다.
겁나 커요. LB 잡으시고 릴링 해요. 터지면 할 수 없는 거고 하세요.
<laughs> 있어요, 사장님? 오케이!
박자에 맞춰서요. 예, 너무 내리지 말고. 예, 지그시 지그시 강제 집행하지 마시고요.
아, 여기가 잘 더. 아, 좋다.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해요. 가까이 왔을 때는 조금 펌핑도 좀 해주면서 목줄이 아실 거 아니에요, 몇 호인가.
여기서 있다가,
네.
어찌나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낚싯대를 오른쪽으로 좀 누벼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가까이 오면 여가 있어서.
나도 얘가
네. 그렇지, 좋다.
천천히. 아까 부시 났듯이.
그죠, 그죠. 다 왔다, 다 왔다.
아까 좀 빠졌다.
오늘
7자야, 7자.
다 왔네.
다 왔는데, 낚싯대를 약간 오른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엄마 좋죠?
약간 박히는 느낌 나도요. 강제 집행 안 하면 다 나와요. 미리 가지 마요. 고기 놀래면 그거 바락하니까 다 나왔어. 뜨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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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올라와서 이건 끝이다.
예, 띄우면 끝이 다 떴어.
아, 그물에서 오네.
딱 저기 본류 합수되니까 딱 오네, 그냥.
아, 잠이 다 확 깼어요.
됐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조금 펌핑하면 오겠다. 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다 떴다. 그죠?
마지막 힘쓴다.
응. 좋아.
다 떴다, 먹었다, 먹었다, 이거.
2호 정도다?
3호, 3호에 2.5호? 2.5.
이거 진짜.
우리 박완홍 구독자님, 손맛 어떠세요? 묵직하죠? 아, 다 왔어, 다 왔어. 크다. 그죠? 그렇죠. 예.
참돔이다. 오.
예, 그렇게 천천히 지그시.
천천히 하자. 올라왔다.
예. 한 번 더 감으시고. 그렇죠. 다 떴어. 됐어. 축하드립니다. 오, 오!
오.
오, 천천히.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laughs> 70은 되겠다, 70.
아,
묵직해요?
제가 했잖아. 아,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야. <laughs>
오.
올라오세요. 이제 끝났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세요. 아이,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움직인다.
예.
아, 딱 오른쪽 네.
오른쪽 집게도 야영하네.
네, 딱 계시구만요.
다음 편에도 멋진 추자도 포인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의 불씨를 지펴주는 큰 힘이 됩니다.
딱 참돔 나오는 물. 이렇게 이 물이 왼쪽으로 더 붙네요, 아까.
반드시 구독 부탁드립니다.
약간 우측에서 가다가 이쪽으로.